그러다 보니까 이제 삼재가 들어왔을 때 잃어버리는 게 좀 많지. 맞받아 칠 준비를 좀 철저하게 하셔야 돼. 그거를 자기 생일달 전에 아니면 정월 전에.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그쵸.
또 보네요.
이번에 이제 2022년도가 곧 되잖아요. 임인년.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삼재인 분들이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 해가 들어오는 해가 내년이 검은 호랑이띠 해거든.
그래서 원숭이띠 분들이 삼재라고 하던데.
지금 이제 내년에 들어오는 삼재가 일단 10대 19살, 31살, 43살, 55살, 67살, 79세 내가 이런 걸로 알고 있는데, 원래 원숭이 띠들은 성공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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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 되게 영리하고 재주가 많고 이래서 주변에 성격도 밝고 이래서 주변에 사람들도 많거든.
네, 네,
근데 원숭이 띠가 내년에 들어올 때 훅 치고 들어오는 삼재야.
네, 네, 네,
비방을 보통 우리가 삼재가 들어오면 그 해에 비방을 하잖아. 뭐 부적을 그 해에 낀다던가 뭐 이러는데, 그 전에, 그러니까 올 연말에 음력 이제 12월이나 이때 미리 갖고 있어야 돼.
네. 그렇죠. 네, 네. 아, 네,
미리. 그러면서 정월달을 지나가면서 자기 생일달 때에 훅 치고 들어와.
네. 어,
그리고 이 원숭이띠 분들 요번에 삼재 들어오는 게 정말 아, 나 삼재구나 라고 티가 날 정도로 하고 들어와.
네. 어,
그래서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특히나 이 19살 10대이지만 이제 미성년자의 탈을 벗어나는 아홉수가 걸리신 분들이고, 그리고 35살인 분들, 이분들이 조금 흉한 삼재를 겪게 돼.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어,
이분들은 일단 사고수를 조심하셔야 돼.
사고수.
19살에서 20살로 넘어가는 이제 18에서 19을 들어가는 거지.
그렇죠.
그러면 이제 아홉수의 문도 열리고 삼재의 문도 열리잖아.
네, 네.
특히나 사람 조심해야 되고.
음,
왜냐면 뒤통수 맞을 수 있어. 또 사고수가 자연히 따라들기 때문에 그냥 길을 가다가도 시비수가 걸릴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 들어온 삼재가 고난의 고난의 고난이야.
음, 네.
그러니까 이걸 조금 내년에 요 분들이 조금 잘 버티셔야 돼.
어, 네,
31살부터 43살 뭐 요런 분들은 이제 뭐 사업하시거나 이러신 분들은 내년에 아마 본인이 처신을 잘못하면 지금까지 쌓아왔던 부와 명예를 다 바닥을 칠 수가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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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정도로 삼재가 악으로 치닫고 들어온다는 거지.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삼재가 시작이 돼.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이제 특히나 사업하신다거나 자영업을 하신다거나 돈이 조금 들더라도 비방을 하시는 게 삼재를 조금 버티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게 좀 될 수 있을 것 같아.
어, 원숭이띠 분들은 삼재를 좀 많이 치이시네요.
이분들이 이 띠로만 보면 말주변이나 성격이나 뭐 너무 사람들이 밝고 막 다 좋은데 행동이 조금 산만해.
네. 네. 네.
산만하고 이래서 끈기가 조금 부족해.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삼재가 들어왔을 때 잃어버리는 게 좀 많지. 43살, 55살, 67 이쪽 분들은 관수도 같이 들어와.
어,
사고에 관수가 같이 들어오면 소송이나 이런 게 이제 경찰서가 또 걸리거든.
네. 네.
들어오는 삼재를 맞받아칠 준비를 좀 철저하게 하셔야 돼. 부적을 하든 뭐 절을 가든 아니면 우리 같은 보살이나 무속인을 찾아와서 비방을 하든 그거를 자기 생일달 전에 아니면 정월 전에 치고 들어오기 전에 미리 미리 비방을 하는 게 이분들한테는 가장 좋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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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이렇게 바닥을 쳐도 사람이 계속 죽으라는 법은 없거든.
네.
근데 자기 생일이 7월이 칠석이 있고 백중이 있잖아.
네. 네.
요런 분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돼. 차라리 삼재를 이렇게 훅 치고 들어오는 걸 좀 피하고 싶으면 가서 절에 가서 빌기라도 해.
네.
돈이 없으면. 내가 나를 막아야 되잖아.
네.
들어오는 걸. 근데 다 막을 순 없으니까 그래도 살짝 비껴갈 수 있게끔 하려면 그 정도 방법?
네.
그거밖에 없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